가치와 <clears throat> 가치에 지지하는 신념들이 이다 렌즈래. 그 렌즈를 통해서 우리는 본다, 세상을. 어떤 관점들이겠지, 어떤 모습들이겠지. 이러한 렌즈가 제공해주는 이러한 모습들은 이다 자주 종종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이다. 무엇이 아니라 삶이 무엇인지가 아니라. 이 문장과 이 문장은 암기를 해줘야 되겠어. 예를 들면 미국인들은 가치를 둔다, 개인주의에 너무 높게 가치를 두어서 그들은, 이 미국인들은 보는 경향이 있어. 거의 모든 사람들을 무엇으로? 자유롭고 평등한 것으로. 뭐 하는데? 추구하는데 성공의 목적을 또는 성공의 목표를. 이러한 가치는 눈이 멀게끔 해. 이 미국인들로 하여금 무엇에? 상황의 중요성에 눈이 멀게끔 한다는 거야. 상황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한다는 거겠지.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keep 목적어 from ing는 목적어가 ing 하지 못하게 하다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성공을 성취하지 못하게 만드는 상황의 중요성을 못 보게 한다는 거야. 미국인들로 하여금. 그 심각한 결과들은 가족의 빈곤, 부모님의 낮은 교육, 그리고 장래성이 보이지 않는 직업의 이렇게 심각한 결과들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 시야로부터니까 안 보이게 되는 경향이 있다. 그 대신에 미국인들은 본다는 거지. 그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복수명사겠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을 이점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보는 거야. 기회의 이점을 활용하지 않는 사람으로 보는 거고, 또는 무엇으로 보냐면 약간의 타고난 게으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 즉 타고날 때부터 좀 게으르구나 라고 보는 거야. 혹은 좀 우둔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야. 즉 머리가 좋지 않다라고 보는 거지. 그리고 그 미국인들은 그들을 알고 있어. 그들이 옳다라고. 왜냐하면 매스 미디어니까 대중매체가 제시해 주거든. 그들의 눈앞에다가 dangle의 목적어가 요 녀석이야. 그래서 매혹적인 이야기를, 개인들의 매혹적인 이야기들을 제시해 주고 있기 때문이야. 그들의 눈앞에다가. 이 개인들이 누구니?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have succeeded니까 성공을 한 사람들이지. 무엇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핸디캡, 가장 아주 큰 뭐지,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어떤 장애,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한 사람들의 매혹적인 이야기를 그들 눈앞에다가 보여주기 때문에 에이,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핑계대고 있는 거지. 애초부터 뭐해? 기회를 활용을 못하거나 아니면 좀 게으르거나 선천적으로 아니면 머리가 나쁜 사람이야 라고 미국인들은 본다는 거지.